자, 대충 마일리지 티켓은 180개가 남았네요. 420개 정도를 썼구나 내가. 와, 진짜 많이 썼다. 진짜 많이 썼다. 이제 좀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오늘은 솔직히 나올 때 되지 않았나? 400개도 넘게 썼잖아. 어서오세요. 나올 때 안 됐다고요? <laughs> 나와야지 이제. 나 겁나 많이 했는데. 자, 첫 번째 섬입니다. 네, 블럭. 독수리 빠이. 빠르게 갑니다. 와, 이 짓을 내가 진짜 맨 처음에는 유튜브 각으로 괜찮겠다, 한 300, 400장 쓰면 그래 나오겠지? 이 생각으로 시작한 건데 <laughs> 택도 없어 이씨. 안 나와. 죽을 것 같아. 자, 올라갑시다. 산섬이네요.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섬에서 뭔가 나올 것 같다 그러잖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이 섬에서 나오는 거는 모르는 척해. 못 본 척해. 오케이. 뒤돌아보고 있을 때 도망갑시다. 쟤한테 들켰다가 멱살 잡혀서 끌려갈 수 있어. 돌아가고요. 자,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이 섬에는 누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봅시다. 현숭이 빠이염. 저 뭐야, 원숭이 중에서 귀여운 애가 하나 있지 않아? 쟤는 아니겠다. 얘는 아닌 것 같아. 그래. 뭐 젤린가 뭔가 귀여운 애가 있다고 하는데 쟤는 아닌 것 같아. 확실해 그거는. 대나무 누가 있냐? 중국 느낌의 뭔가 동물이 도망가. 개미핥기다. 아, 개미핥기 진짜 많이 나온다. 오늘은 뭐지? 오늘은 그 뭐야, 원숭이랑 개미핥기만 많이 나오는 느낌인데? 자, 갑시다. 오늘도 평화로운 섬에서는 얜 누구예요? 뭔가 귀여워 보인다? 아니네. 그래? <laughs> 눈이 되게 실사인데 쟤? 저 약간 사람 눈 같지 않나? 동물 눈이 아니고? 자, 복숭아가 달려있는 이 섬에는 누가 과연 들어갔을까? 기쁜 마음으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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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숨어있네 또. 숨겨주자. 모른 척해. <laughs> 빠이염. 이번 섬은 누구야? 봅시다. 좀 괜찮은 애 한번 좀 보자. 얘는 또 무슨 이상한 애가 나와가지고. 자, 이번에는 어떤 녀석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백호 빠이염. 개미핥기 또 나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오늘은 그 뭐야
오늘은 뭔가 개미핥기가 계속 나온다니까. 첫눈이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빠이염. 굴럭.
도망가. <laughs> 바로 쟤. 런. 자, 이 섬은 뭐냐? 내가 올라가야 보이죠? 숨어있네. 까꿍. 숨어있어 그냥. 숨어있어 계속. 그냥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양세찬이다. 저 양세찬인데? 야, 이거 양세찬인데? 야, 양세찬이네 이거. 이리오슈! <laughs> 이거 양세찬이다. 양세찬. 이리오슈! 야, 완전 똑같네 양세찬. 대박. 자, 갑시다. 이번에는 뭐가 나올까? 위로 올라가 봅시다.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섬에서 좋은 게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든다고 얘기했잖아. 코코아지? 아니네. 이씨, 나 코코아인 줄 알았잖아. 찌 빠이요. 마일티켓 다 써도 안 나오면은요, 울어야지. <laughs> 나 1시간 동안 울 거야. 이러고. 내가 600장을 썼는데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냐, 둘 중에 하나가. 말이 누가? 아, 나탈리다. <laughs> 너무 이쁘다 얘. 아, 얘는 인기 주민이죠. 딱 봐도. 규칙은 지켜야죠. 규칙은 지켜야죠. 아, 야, 저 옷이랑도 테바 너무 잘 어울리잖아. 너무 이쁘다. 55분이 됐을 때 내가 들어가서 있는 데를 무조건 데려올게요. 설마 고릴라 걸리진 않겠지. 뽀얌이지. 야, 너 뽀얌이지. <laughs> 아니, 아까 전에 40분부터 데려오기 했으면 내가 이거 데려갔을 거 아니야. 어? 아. <laughs> 아니, 아까 투표. 아. 할게요. 이게 맞아요. 내가 원할 때만. 누구야 쟤?
뭔가 귀여워 보이는데? 아니야. 뭔가 2% 부족하다. 귀여운데 2% 부족하다. <laughs> 그치. 그래요. 근성은 있지만, 그래요. 이번엔 뭐가 나올지. 뿅! 야, 이거, 그래. 가자. 가자. 내가 여기서 뭘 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냐. 지금이 정각도 아니고. 77개 남았네요. 77, 럭키 77에서는 아니에요. 전혀 럭키 아니죠. 바이. <laughs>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 다들. 뿔림이고 뭐고. 안 돼. 난 이미 아이다를 데리고 왔다고. 몇 줄? 자, 아직 정각 안 됐으니까 요거 일단 가고 그 다음 섬이 마지막 섬으로 할게요. 출발. 달리기도 괜찮은데. 자, 보자. 짠. 누가? 아, 이걸로 할걸. <laughs> 아, 이걸로 할걸. 아, 이걸로 했어야 됐었어. 아, 이걸로 했어야 됐었어. 아, 지금 정각인데? 지금 정각인데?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아, 그랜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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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한 말 있잖아. 내가 한 말 있잖아. 아, 중요한 거 있는데, 중요한 거 있는데. 갈게요. 자, 이번에 데려가는 걸까 데려갈게요. 자, 뽀야미를 버리고, 뽀야미를 버리고 내가 뭐가 나올까? 분명 개떡 같은 거 나오겠지? 막 개미핥기라던가 개구리라던가, 무슨 뭐야, 이상한 애들 나올 거야. 이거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아, 아까 꼭 가져갈걸.
자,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자, 저기 있네요. 저기 있네. 가기 전에, 오케이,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일단, 자, 2시간 만에 처음 파밍이에요. <laughs> 2시간 만에 처음으로 DIY farming했고요. 안 보이는데? 안 보이는데? 실루엣이 안 보여. 어딨어? 여기 있긴 하냐? 오! <coughs> 상타치! 상타치! 아, 머피다! 머피다! 무뚝뚝, 무뚝뚝! 나 이거 얻고 싶었어. 오케이. 어? 얘 말투가 원래 셀리예요? 얘 원래 셀리야? 나 셀리 보내고 지금 데려오는 건데? 그래. 뭔가 좀 무섭긴 하지만. 일단 데리고 올게요. 오케이. 좋은 섬이야. 그럼. 오케이. 됐습니다. 상타치. 우후. 아, 머피와 셀리의 법칙! 아, 그러네. 아, 그니까 뽀야미 버리고 약간 좀, 아, 근데 솔직히 뽀야미 버리고 나서 이 정도면은 만족해야지.